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중간에 조금 아슬아슬했었어요. 정말 내려가야 되는 건지. 감사합니다. 네. 네. 예쁜 그림 너무 고마워요. 잘 보입니다. <laughs> 네. 어, 이렇게 음, 오래된 친구들, 그리고 처음 보는 친구들, 정말 이제 친구죠? 네. 음악의 친구들? 네, 너무 반가웠고요. 어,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잘 저희 노래를 들어주시고 응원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네, 정말 공연 잘했어요. 어, 정말 앞으로의 마지막 아니길. <laughs> 어, 앵콜곡으로 어, 또한 좋아하는 팝송 음, 준비했어요. 음, 제목은 조금 어려우니까 꼭 들으면 아실 거예요. 빈센트라는 노래 불러드리면서 오늘 인사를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